인간의 텅 빈 영혼을요, 외적인 것으로 채울 수 없죠. 절대 없어요, 여러분들. 그러나 이 세상은 그렇게 자꾸만 자기의 텅 빈 영혼을 외적인 것으로 채우려고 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요, 많은 것을 외적인 것으로 행복을 찾아요. 근데 솔로몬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솔로몬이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전도서 1장 2절에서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솔로몬은 훌륭한 왕이었고 모든 것을 가졌던 왕이고 하나도 부족함이 없었던 왕이에요. 근데 시작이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얘기해요. 이 여러분들 헛되다는 말이 의미가 뭔지 아세요? 텅 비었다, 공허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것은 공허하다는 거예요. 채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은 인간의 생명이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고 가르치는 거예요. 즉, 내 행복이 소유, 내가 가지는 넉넉함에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어디서 행복을 찾고 계시나요?